음, 다 됐습니다. 손님.
네, 감사합니다.
지글지글 핸드폰의 실수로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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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핸드폰 조심해 주세요.
<laughs>
위험할 뻔했다고요.
자, 여기 아이스홍차, 아이스홍차.
감사합니다. 제 건 왜 이렇게 줄었어요?
아, 실수, 실수. 얘, 너 거는, 우리 양이 거는 여기 풀에 넣었잖니.
안 돼.
아이스홍차 여기 핸드폰 여기 놔두고.
안 돼요.
<laughs> 이제 나는 주물 받으러 가겠구나. 사장님 나감.
야, 사장님 왜 우릴 두고 나가냐. 여보세요? 어, 엄마.
<laughs>
<laughs> 귀로 들음. 아, 너무 더우니까 모자 좀 벗고 먹어야겠다. 안 돼, 머리카락.
이렇게 떼야지.
잠깐 여기에
나도 나도. 지글지글. <laughs>
음, 핸드폰 내려놓고
야, 어떡해. 저게 이렇게 공중으로 떠다녀.
음, 아이스 홍차부터 먹어야겠다.
우리 빨리, 아! 왜 젓가락!
아, 내 젓가락은 어디 갔지?
<laughs> 안 돼, 안 돼.
너 거 다 쏟아졌는데?
아하, 왜 안 묻은지 알겠다.
아하.
내 거 어떡해.
음, 홍차 맛있다. 홍차 맛있다.
<laughs> 근데 사장님이 분리를 너무 안 해줬어. 이게 다 사장님이 <laughs> 대충 넣은 거야.
모르겠다. 음,
<laughs> 사장님 면, 면사리도 이렇게 제대로 안, 해, 안 해주셨는데?
음, 음, 맛있다. 음,
됐다, 됐다. 이 맛이 먹어야겠다. 너 괜찮니? 나는 매운 거라서 아주 잘 먹어.
음,
음, 맛있다. 꿀꺽. <laughs> 괄깍하는 걸 나가지고. 나가죠?
음,
나 매운 건데 잘 먹지? 너 아이스홍차 들어간 건데 괜찮니?
음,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데?
<laughs>
음. 아, 나 감자 좋아해, 감자. 감자. 음. 아, 잠깐 콧구멍으로 들어갔네. 입에 넣어야 되는데. 음.
넌 그쪽에 놓으면 되잖니.
이거 내 거야.
네가 자꾸 화면을 가리잖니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근데 내, 내 소세지 내놔!
그래. 음, 음, 음.
나머지는 넣고.
아, 나 메추리알 하나 추가해야겠어. 사장님 없으니까 그냥 하나 먹어야겠다. 음, 소스 퐁당퐁당.
<laughs> 나 매운 거는 잘 먹었지?
음, 매운 건데 정말 잘 먹는다.
음, 뇸,
아, 소고기도 좀 먹어야겠다. 푸주부랑.
야, 너 왜 이렇게 느리게 먹는 게 아는데.
엄, 엄, 엄.
너 완전 매운맛을 먹니?
아니다. 아, 국물 좀 마셔야겠어. 그렇지. 아, 잠깐 너무 매워서 아이스 홍차 좀 마실게.
마지막 단호박.
아, 국물까지 꼴깍꼴깍꼴깍.
엄냠냠냠냠.
와, 와, 진짜 배불렀다.
야, 내 국물 진짜 탐스럽지?
아, 야, 너 뭐야? 순한 맛이잖아.
아, 이거 아니야. 완전 매운맛이야. 아, 봐봐. 이거 완전, 완전 매운맛이다. 완전 매운맛.
진짜 거짓말장이.
완전 매운맛이잖아.
엄마, 양이가 자꾸 괴롭혀.
엄마, 여기 양이? <laughs> 양이가 괴롭히는 거 맞아.
아, 내가 양인데 엄마 전화 끊어.
<laughs>
또또또.
엄마, 엄마, 내 귀는 어딨어? <laughs> 여기다?
<laughs>
아, 엄마, 엄마, 계속 꽁냥이가 괴롭혀.
꽁냥이가 누군데? 아, 다 먹었다.
아,
내 핸드폰.
깨질 뻔했잖아! 엄마, 어쨌든 끊어.
아, 잘 먹었다.
국물.
어, 야, 나 여자였잖아. 치마 입고 있네.
응.
어머, 나 양이었어. <laughs>
<laughs> 엄마 여잔 줄 몰랐어.
이제 알았지 뭐야.
나도 여자였는데? <laughs> 뭐야,
야, 이제 가자. 계산해. 아, 우리 아까 계산했지?
응.
사장님, 사장님.
어, 왜?
잘 먹었어요.
원장님,
음, 볼 부비부비.
원장님 여기 모자 좀 맡겨주세요.
사장님, 저희 내일 또 와도 돼요?
안 되네, 이거 여기 마감이다.
아니, 이럴 수가.
<laughs>
좌절. 꾸아까까까.
다다다다다 한 달 후에 오렴.
너무해. 한 달이요? 자, 저 모자 쓸게요. 저 여자였어요, 사장님. 치마 입고 있더라고요. 남잔데 치마 입은 게 아닐까? 난 양이야.
<laughs>
사장님 꼬리도 있네요. 저도 꼬리 있는데.
아니, 왜 꺼려?
넌?
얘들아, 잘 가렴.
야, 가자.
잠깐 정리 좀 해고 간단다.
사장님, 음식 재사용하시나요?
<laughs>
<laughs> 이럴 수가.
아, 음식 재사용해. <laughs>
사장님 너무해. 도와드릴게요.
그래, 그래.
음식을 재사용합니다.
나는 먼저 들어갔을게. 딸깍.
아니, 사장님이 뭐 저런담.
<laughs> 뭘.
야, 우리가 설거지하고 가래.
이건 조금 너무하다, 딸깍. <laughs>
야, 너무해.
알겠어, 딸깍. 끼.
딸깍 딸깍.
내가 대신, 나 대신 사장님을 갖고 올게.
사장님 빨리 오세요. 정리해야 돼요.
딸깍, 문 잠금.
딸깍. 야, 사장님이 우리를 두고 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<laughs>
딸깍. 중국 당면 맛있었다.
어.
여기 집은 맛집이야. 우리 다음에도 여기 또 오자.
그래, 그래, 소시지야.
아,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
<laughs>
양이네 뚠뚠 마라탕입니다.
왜 갑자기 왜 너야? 그 사장님, <laughs> 그 사장님 망했어?
아니, 사장님이 안 오니까. <laughs> 어, 나한테 팔았어. 십 원에.
<laughs>
하하하하하하. 저희 집은 순한 맛, 매운맛, 완전 매운맛이 있고요. 그리고 아이스 홍차를 넣어서 섞어서도 만들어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 안녕. 안녕.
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요?
할 말이야? 계속 콧물이 납니다.
네. <laughs> 안녕.